우주항공 전문기업인 ANH스트럭처가 세계적 항공기업이라는 꿈을 위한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ANH는 어제 진주시 사봉 일반산업단지에서 우주발사체 극저온 시험시설 및 사봉공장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ANH 사봉공장은 우주발사체 극저온 시험동, 민수항공기 좌석개발과 시험동, 사무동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공장에 구축된 주요 시설은 모두 국내 최초입니다. 이날 주목을 받은 곳은 우주발사체 극저온 시험동입니다. 이 시설은 영하 이백 도씨 환경에서 발사체가 견딜 수 있는지 시험하는 곳입니다. ANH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정부 과제로 발사체 경량화를 위해 탄소섬유 복합소재 추진제 탱크를 개발 중입니다. 이날 ANH는 이 년간 개발 끝에 완성한 시제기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민수항공기 좌석 개발 라인이 들어갈 시설도 최초 공개됐습니다. ANH는 항공기 인테리어 시장에 진출해 세계적인 항공업체로 성장한다는 계획입니다. 안현수 대표이사는 사봉공장에 설치된 시험시설과 생산시설은 모두 국내 최초로 의미가 있다며 한 걸음씩 성장해 진주와 경남을 대표하는 앵커 기업으로 도약할 뜻을 밝혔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